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제조에 컴턴 점프는 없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텔과 관련한 이런저런 얘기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텔은 칩 산업에서 제조 역량을 복원하길 바라는 미국 정부에 의해서 픽업된 회사입니다. 미국은 발명과 디자인에 능숙한 문화죠. 하지만 제조는 다릅니다. 이 발명과 디자인은 이 도전 정신과 위험 감수를 요구하는 반면 제조는 인내심과 점진적 개선에 집중을 요구하는 분야입니다. 미국 문화는 인텔의 문화입니다. 인텔이 왜 파운드리에서 어려울 수밖에 없는지가 잘 나타난다는 생각인데요. 문화는 보다 근원적이고 뿌리에 가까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런 문화에서 변화를 일구려면 대대적인 혁신이 동반돼야 하고 단기의 성과를 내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최근 인텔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나오고 있는 얘기를 시계열로 정리해보면 제조에서 컴턴 점프는 없음을 새삼 인식하게 됩니다. 먼저 인텔의 1.8나노에 대해서 실망한 고객 얘기가 최근 외신에서 흘러나왔는데요. 대표적인 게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이 인텔 1.8나노를 테스트해본 결과 양산을 맡겨볼 역량이 안 된다는 결론을 냈다는 게 내용의 핵심입니다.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인텔은 15세대 CPU인 Arrow Lake CPU를 구성하는 모든 칩을 외부 파운드리를 활용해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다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Arrow Lake CPU 타일은 본래 인텔 2나노에서 CPU 같은 경우는 만들기로 했었는데 이걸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Arrow Lake를 외부 파운드리를 활용해 만든다는 얘기는 인텔이 자체 2나노를 포기하고 1.8나노에 집중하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본격 내리막을 타고 있는 인텔이 현재 외부에서 밝히고 있는, 외부에 밝히고 있는, 공식적으로 외부를 향해서 밝히고 있는 어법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미로에서 헤매기 쉬운데요. 그만큼 인텔의 속사정을 잘 알아야 그 발표의 이면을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인텔 발표 내용을 한꺼풀만 볶아보면 인텔의 위기가 매우 심각한 국면임을 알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인텔의 2나노는 gate all around 트랜지스터 구조를 바꾼 gate all around를 처음으로 적용하는 노드입니다. 그런데 이런 2나노를 적용한 CPU 타일에서 적용하는 것이죠. 이런 2나노를 적용한 Arrow Lake를 외부에 맡긴다는 얘기는 Arrow Lake가 사실상 2나노로 만들어지는 die가 없을 것임을 강하게 시사하는 것입니다. 당초 Arrow Lake는 GPU와 I/O 타일 같은 경우는 TSMC 3나노에서 이 가장 중요한 CPU 타일은 20옹스트롱, 즉 인텔 2나노에서 만드는 칩으로 돼 있었는데요. 그런데 인텔이 모든 die를 사실상 외부 파운드리, 외부 파운드리를 하면 이게서 TSMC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텔은 모든 Arrow Lake die를 TSMC에 맡기기로 했고 TSMC는 내년에 돼서야 2나노를 통해서 칩을 양산하게 됩니다. 그럼 올해 나오게 되는 Arrow Lake는 사실상 최대 노드가 3나노에 그칠 것임을 의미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row Lake의 불안한 전망은 이미 사실 예견돼 있었는데요. 인텔의 CPU 계보를 보면 12세대 CPU가 바로 Alder Lake, 13세대는 Raptor Lake입니다. 이 12세대와 13세대 CPU는 과거 인텔 노드 명칭으로 TSMC 그 삼성의 7나노와 흡사한 10나노 SuperPIN 공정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인텔 7공정을 적용한 것입니다. 사실상 Alder Lake, Raptor Lake 공이 다 인텔 7공정으로 만든 CPU라는 뜻입니다. 14세대 CPU도 Raptor Lake의 refresh 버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인텔 7공정으로 제작된 CPU입니다. 그러니까 Arrow Lake 전 단계인 13세대 Raptor Lake, 14세대 Raptor Lake Refresh 모두 인텔 7공정으로 제작된 CPU입니다. 그런데 이 Raptor Lake가 게임 서버에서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죠. 그래서 일부 게임 서버 업체들이 이 문제 때문에 인텔 CPU를 AMD 제품으로 바꾸고 있다는 얘기까지 외신에서 계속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사양 CPU는 이 코어가 가득 차 있고 그 고속으로 실행됩니다. 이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게임 충돌 문제가 제기된 인텔 13세대, 14세대 CPU Raptor Lake 같은 경우는 많은 전력을 소비하는 CPU인데 프로세서가 불안정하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초기에 잘 작동하던 CPU가 시간이 지나면서 성능이 저하되는 문제가 나타나고 이 문제 때문에 고객 불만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Raptor Lake 문제를 빨리 해결하지 못할 경우 올 4분기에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는, 이제 10월이면 곧 4분기입니다. 10월이나 11월 연말쯤 나오게 돼 있는 15세대 CPU Arrow Lake 출시에도 Arrow Lake가 출시되더라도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인텔이 잃는 최악의 상황이 온다는 우려가 쏟아졌었는데요. 결국은 인텔이 Arrow Lake를 TSMC에 전량 맡기기로 한 것입니다. 사실상 Arrow Lake의 어떤 칩도 어떤 die도 인텔에서 만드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죠. 인텔 입장에서 보면 기존대로 인텔 2나노를 통해서 이 칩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자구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1.8나노에 집중하겠다, 18옹스트롱에 집중하겠다는 데 주안점을 둬서는 안 되고 20옹스트롱을 사실상 포기한 것이죠. 인텔은. 그것도 1.8나노 고객이 인텔에 실망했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2나노를 사실상 접고 1.8나노에 집중하겠다고 하면서 애로우 레이크 소식을 전한 게 바로 인텔입니다. 인텔은 다만 애로우 레이크 칩 제작은 TSMC에서 하더라도 후공정만은 인텔 패키징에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나마 패키징 공정은 인텔 기술력이 된다고 보고 이렇게 조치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사실상 선단 노드 경쟁에서 패배 선언에 가깝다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시간에 쫓겨서 2나노에 실패한 인텔이 1.8나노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1.8, 인텔은 마치 인텔은 그 1.8나노에서 성과가 있는 것처럼 결함 밀도 등의 수치를 외부에 공개했는데요. 이런 수치가 정말로 괜찮다면 브로드컴이 인텔 1.8나노에 실망하는 일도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 그 MS 마이어 칩을 인텔 1.8나노에 맡길 것이라고 공식한 MS 마이크로소프트도 결국에는 인텔의 1.8나노를 포기할 수도 있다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벼랑 끝으로 점점 밀리고 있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현재 그 자금난에 봉착한 인텔로서는 내부에 팔만한 것을 다 검토하는 것 같습니다. 이 programmable 반도체를 만드는 알테라 매각 얘기도 나오고 있고 자율주행 기술업체인 모빌아이 지분 매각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알테라가 만드는 programmable 반도체 같은 경우는 컴퓨터 시뮬레이션보다 더 빨라서 신규 칩 위에서 동작시킬 소프트웨어를 구동해 볼 수 있는 칩입니다. 재프로그래밍도 가능한 것이죠. 만약 칩의 여러 대안 설계를 가지고 실제 성능을 확인해 보고 싶다면 이 칩 설계 코드를 바꾼 뒤에 FPGA에 입력하면 됩니다. 이 AI 시장이 커지면서 뜨고 있는 게 바로 유연성을 최대 장점으로 하는 programmable 반도체인데요. 이런 자회사를 매각 대상에 올릴 만큼 인텔이 지금 궁지에 몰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최근에는 퀄컴이 인텔의 클라이언트 PC 설계 부서의 인수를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이 뉴스를 봤을 때는 사실 그 인텔로서는 굴욕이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인텔의 심장이라 할 소비자 부분 CPU 설계 부서를 ARM CPU인 스냅드래곤 X를 내놓으면서 경쟁자로 급부상한 퀄컴이 고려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텔로서는 AI 칩 시장이 급격히 부각되면서 CPU 시장 자체가 쪼그라들고 있고 이런 CPU 시장에서도 경쟁자에게 기술력에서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급할 수밖에 없는 형편을 이런 퀄컴이 간을 보면서 살지 말지 고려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인텔 파운드리는 지금으로부터 딱 3년 전인 2021년 말만 해도 파운드리 사업에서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잠재 고객으로 퀄컴을 꼽았습니다. 이 정확히는 퀄컴을 최대 전략 고객으로 규정했던 게 팻 겔싱어인데요. 이 걸출한 설계 스타트업인 누비아를 인수했던 게 바로 퀄컴이고 ARM 기반 CPU 시장이 커가고 있어서 퀄컴도 스냅드래곤 X를 내놓았죠. 그리고 최고의 모뎀 칩 업체로서 시장 지배력도 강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과 이 가상현실 VR 등 신규 사업처에서 퀄컴의 활약 가능성 등에 인텔이 후한 점수를 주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인텔 입장에서는 퀄컴 칩을 파운드리에서 따와야 그나마 삼성 TSMC와 파운드리 분야에서 비벼볼 수 있다는 절박감이 담긴 그런 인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난 지금 인텔은 파운드리 사업의 매각이란 카드가 언론에 등장할 만큼 어려움에 봉착해 있고, 퀄컴은 AI PC 붐을 등에 업고 인텔의 PC 클라이언트 부분의 지분 인수를 모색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 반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오늘은 인텔에 대해서 이런저런 상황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